피아이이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시장이 단기간에 급등 랠리가 진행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선방을 해주고 있죠. 오늘은 코스피 지수 강보합, 코스닥 지수는 약보합선에서 접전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서 피아이이 5% 정도 가량의 상승하고 있습니다. 피아이이 경우는 김사부가 시초가방에서 두 번 소개를 드렸던 종목이죠. 지난 5월 26일 시초가방에 소개를 드려서 당시에 상한가 매도를 해드렸고, 또 6월 17일 날 추천을 해드려서 시초가방에서 매수를 해서 상한가의 매도 전략들을 잡아드렸던 것인데, 두 번 추천해서 두 번 모두 상한가에 진입을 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인연이 깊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무엇보다도 유리기판 관련 테마 중에서 상당히 좀 기질이 좋은 종목이다. 즉 주가의 탄력성이 좋은 종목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요. AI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글라스 인터포저 공정 기술인 TGV 유리기판 검사 장치에 대한 특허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유리기판 관련주로 꼽히고 있죠. 일단 앞으로 동사 또다시 더 레벨업들이 시도될 수 있을 것인지, 그러면 또 목표 가격은 얼마 정도로 잡아야 할 것인지 김사부가 명쾌한 대응 전략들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좋아요 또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시청자들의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시초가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게 100% 완전히 무료죠. 35년간 전문가 활동을 하면서 다져진 내공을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소개를 드리고 있는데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엄청난 성과 수익들을 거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 시초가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또 일단 PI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초가방에서는 딱 하루에 세 종목 이내에서만 소개를 드리고 있는데요. 당연히 시초가 매수를 해서 일단 추천 하루 당일에 매도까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시장의 변동에 크게 지장이 없이 수익들을 계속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목 보도록 하겠는데 이번 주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오르비텍, SK이터닉스 월요일 6월 23일 소개를 드렸던 종목이죠. 오르비텍 원전 해체와 관련한 수혜주로서 11% 이상 상승 중이니까 이걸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고, SK이터닉스의 경우에 매수가 대비 19% 상승 중이니까 27,900원부터 상한가 28,700원까지 매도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했는데 결국 상한가에 들어갔죠. 그래서 22% 정도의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24일에는 에이프로와 ICTK, 하이젠 R&M 세 종목을 소개를 드렸어요. 그런데 하이젠 R&M 상한가 진입을 했는데 갭 상승을 했기 때문에 뭐 수익은 크지 않았습니다만은 12% 정도의 이익을 챙겨드렸었죠.
일단 이틀 연속 추천주 중에서 상한가 나왔다는 거 엄청나죠. 일단 그리고 또 ICTK 매수가 대비 10% 상승 중이니까 17,500원에서 매도를 하자. 그리고 에이프로는 16% 이상 상승 중이다. 매수가 대비. 그래서 6,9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안내를 드렸죠. 그리고 오늘은 대성 파인텍, 퀄리타스 반도체 두 종목을 해드렸는데 지수가 그동안 단기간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이제 종목 선정이 점차적으로 좀 <coughs> 힘들어지고 있습니다만 이런 가운데서도 수익들을 챙겨드리고 있죠. 대성 파인텍이 매수가 대비 10% 상승 중이니까 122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퀄리타스 반도체가 매수가 대비 10% 상승 중으로 16,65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안내를 드렸어요. 그런데 퀄리타스 한번 보죠. 퀄리타스 반도체. 최근에 on-device 관련주들 좀 부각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제주 반도체도 전일 모멘텀이 나와서 상승을 했고 급등을 했고, 이런 가운데 퀄리타스 반도체도 장기 이평선이죠. 121 이평선의 지지를 확인을 하고서 올라왔기 때문에 김싸부가 또 오늘 시초가 매매 전략 드렸습니다만은 역시 10% 깔끔하게 수익을 챙겨드렸었죠. 이렇게 김싸부가 소개를 드리는 것들은 무엇보다도 모멘텀들이 있고, 그리고 또 이런 가운데서 정확한 타점을 잡아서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수익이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습니다. 3%, 5%짜리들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10%, 20% 또는 상한가 종목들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김싸부가 그동안 각종 증권경제방송에서 계속해서 최우수 전문가로 선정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이렇게 종목을 보는 혜안 때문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여러분에게 100% 무료로 현재 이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김싸부가 이제 말씀을 드릴 것은 시초가방에서 1,000만 원만 따라서 이제 매매를 해보자. 나간 추천주대로. 그래서 일단은 목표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월 1,000만 원을 목표로, 수익 1,000만 원을 목표로 해보자 라는 건데, 그러면 100%나 되잖아요. 한 달에 100% 어마무시하죠. 급등 종목을 잡지 못하면 수익이 나기가 어렵죠. 하지만 김싸부 지금 추천주 보셨잖아요. 이번 주만 하더라도 상가 종목 2개 나왔잖아요. 그리고 매일 10% 이익이 터지고 있죠. 그래서 이게 2주에서 3주 정도의 조기에 달성을 하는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조기에 달성하고 있는데, 그러면 제가 말씀을 드려요. 1,000만 원 원금은 투자 원금 빼라. 그리고 나머지 버는 1,000만 원만 가지고 이제 투자를 하자. 이건데 연말까지 6개월 정도 남았잖아요. 그래서 일단 5배에서 많게는 10배 정도까지 이 시드머니를 불려보자. 그러면은 5천원에서 1억 정도가 되잖아요. 1,000만 원에서 1억 만들기 쉽나요? 엄청 어렵죠. 보통 이 텐버거 종목들을 만들려면 사실상 어마어마한 고통을 겪고 이 인내를 해야만 텐버거 종목들이 달성이 됩니다. 평탄하게 이 목적지가 텐버거까지 가는 것은 없죠. 하지만 시초가 방에서는 그와 같은 굴곡을 겪지 않고 큰 고통을 겪지 않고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종목별 달리해서 현재 당일 당일의 중심에 있는 또 타점에 있는 종목들을 가지고 공략을 해서 수익을 내면 되니까요. 그래서 이 부분들 꿈을 이뤄보고 싶다.
이 종잣돈을 한번 크게 불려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시초가방에 합류하시면 되겠는데요. 안내 드립니다. 현재 김싸부 시초가방은 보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꼭 눌러주시면 두 개의 링크가 있죠. 일단 김사부가 두 개의 링크를 올려드리는데, 첫 번째 링크는 여전히 계좌가 마이너스 있는 분들, 지수가 코스피 지수가 36%가 올라왔어요. 코스닥 지수도 25%가 급등을 했죠. 그래서 이런 가운데서도 계좌가 마이너스 있다, 이거는 종목에 대한 문제가 되겠죠. 종목 선정이 잘못됐기 때문인데, 그런 분들은 포트 점검을 반드시 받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링크를 누르고 이 같은 양식들을 작성을 해주시면 되는데, 보유하고 있는 종목명, 매수 가격, 비중 이런 것들을 자세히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종목들을 너무 많이 적어주시면 안 돼요. 김사부도 시간이 한정이 됐기 때문에 딱 세 종목 이내에서만 적어주시면, 가장 중요한 세 종목만 적어주시면 김사부가 최적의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드리고 또 물려있는 종목들 탈출할 수 있는 대안까지 만들어서 고민을 완벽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링크는 앞서 언급을 했듯이 김사부와 함께 올해 시드머니 종잣돈을 5배에서 10배 정도까지 좀 불려보고 싶다, 이런 야망이 있는 분들, 열정이 넘치는 분들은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PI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텐데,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겠죠? 일단 PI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추세를 한번 봐야 되겠죠. 사실상 이 추세를 봐야 되는데, 추세가 그동안의 하락 기조, 고점을 찍고 나서 이런 그 하락 기조에서 벗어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상장 이후에 2월 달에 14,000원대에서 고점을 찍었습니다만, 이 고점을 찍고 난 이후의 흐름을 보시면 반등이 나오고 또다시 하락폭이 커지고 반등이 나오고 하락폭이 커지고 반등이 나오고 이런 모습이 진행이 되잖아요. 그래서 저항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다가 일단 5월 후반 들어서 저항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이제 어떻습니까? 저항선이 지지선으로 바뀌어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런 상태에서 새로운 파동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제는 21선, 61선이 하단에서 비교적 강한 지지선으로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유리기판에 대한 테마들에 대한 것들이 점차적으로 이제 좀 더 이 구체적으로 다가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유리기판은 현재 반도체 기판에 사용이 되는 유기소재 대신에 유리를 채택한 제품이 있죠. 전력 소비량이 절반가량 적고 데이터 처리량이 8배 정도가 많기 때문에 꿈의 기판으로 불리고도 있는데, 고성능 반도체 수가 증가하고 있죠. 이 AI가 발전하면서 이 고성능 반도체 수가 폭증을 하고 있고, 이에 따라서 유리기판도 역시나 주목이 되어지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유리기판의 공정은 기존의 실리콘 소재를 유리로 대체하는 게 핵심인데, 동사 앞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AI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glass interposer의 공정 기술인 TGV 유리기판 검사 장치에 대한 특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리기판주로 꼽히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이 모멘텀들은 나쁘지가 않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이와 함께 기질이 좋다라는 점 소개를 드립니다. 이 기질을 강조를 하는데, 기질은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고유 특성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올라갈 때 가파르게 이제 상한가 장대 양봉들이 나오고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것. 그러니까 1년 내내 가도 상한가 한번 진입을 하지 못한 종목도 있습니다. 뭐 물론 대형주야 당연하겠지만 삼성전자가 상한가 기록한다는 것은 예전에 과거에 2만 원대, 3만 원대 한 20, 30년 전에나 가능했던 일이고, 일단 뭐 지금은 어려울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대형주들이 상한가 진입을 하는 건 별도로 치고, 개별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1년에 상한가 한 번도 들어가지 못한 종목도 허다합니다. 그래서 김사부가 종목들을 선택할 때는 이런 기질이 좋은 종목들, 한번 올랐다면 막 급등하는 이런 종목들을 선정하는데, 이 PIE의 경우에 이런 기질이 좋다, 가지고 있는 특성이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세력들이 가지고 놀기 때문에 흐름이 그렇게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21선과 61선이 포진하고 있는 자리, 즉 보시면 일단 8,600원에서 9,100원 자리가 되겠습니다만은 평균적으로 이제 8,600원까지 보이던 9,000원대 초반 되겠죠. 이런 가격대에서 지지 라인들을 확보하면서 1차적으로 상승할 텐데, 전고점 부근 14,000, 5,000원까지는 1차적으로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지 않겠는가라고 판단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앞으로 2천만 주에서 3천만 주 정도씩이 수반이 된다. 이 거래량 조건 잘 보세요. 거래 조건. 거래량이 이런 정도가 수반이 된다. 지난번에 이제 4천만 주 이상씩 거래량이 터졌습니다만은 이런 거래량들이 다시 터진다. 그러니까 3천만 주대 이상의 거래량이 다시 터지고 매물도로 소환한다라면은 이 고점들 돌파하면서 신고가, 상장 이후 신고가를 갱신할 수 있습니다. 올해 1분기 실적은 좋지 않습니다만은 일단 1분기 실적 좋지 않았죠. 그렇지만 하반기 들어서는 점차 개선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 상저하고 패턴의 실적이 나타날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이 조건, 거래량 조건만 뒷받침이 되면은 고점 돌파가 속에 18,000에서 2만원까지도 상승을 한번 기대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이거는 아직까지 좀 시간이 필요한 것이고, 앞에서 언급을 했던 대로 1차적인 목표치는 14,000, 5,000원 정도 가량을 보면서 대응을 하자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매수와 매도 타점을 제대로 잡지 못한 분들 많죠. 그래서 이 타이밍을 김사부가 실시간으로 잡아서 안내를 드립니다. 상단에 김사부 개인 번호 있잖아요. 010-2784-9396으로 1이라고 문자 보내시는 분들은 실시간으로 일단 정확한 타점을 잡아서 안내를 드리니까, 매매 타점을 잡아서 안내 드리니까 잘 활용을 해서 수익들을 극대화시키시면 되겠고, 그리고 시초가방 안내 드렸죠. 정말 올해 시드머니 5배에서 10배까지 늘려보는 정말 신기한 신박한 경험을 직접 해보고 싶다. 이게 지금 시초가방에서 보여드렸는데 며칠 동안 보여드렸잖아요. 과거를 보여드리면 4월 달에는 시초가방에서 무려 15종목이나 상한가 종목들이 출주해 나왔어요. 그래서 일단 2, 3주 만에 원금 빼고 나머지로 연말까지 버는 돈으로 연말까지 5배에서 10배 정도 편한 마음으로 한번 불려가 보고 싶다. 이런 분들 지금 바로 시초가방 합류하시면 되겠는데요. 입장 방법 다시 말씀을 드리면 현재 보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꾹 눌러가지고 김싸부가 올려드린 두 개의 링크 중에 편한 곳을 통해서 입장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